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골드티비 큐브입니다. 네, 오늘 제가요, 어, 다름 아닌, 이제, 그, 쇼츠 보셨나요? 아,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. 어, 제가 쇼츠에서 구독자 백 명이 되거나 십만 명 등이 된다면 얼굴 공개와 큐 앤 에이를 할 겁니다. 네. 얼굴 공개와 큐 앤 에이 할 거고요. 네. 네. 많이 제 영상 봐주시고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, 댓글에 어떤 큐브를 하고 싶으신지, 어떤 큐브를 배우고 싶으신지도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사실요, 삼삼 큐브 촬영을 두 번이나 했는데요. 이렇게 한 번은 핸드폰을 떨어뜨리고, 이제 또 한 번은, 음, 네, 아무튼 촬영을 못하게 되어서 여기에서 지금 말씀드리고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댓글에서 다 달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보내시죠. 골드티비였습니다.